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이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 그래.
요리 가라 하네, 여기. 자,
이리 가면 가조인데 거기 입구에서 다리 건너가고.
예, 시청자님들, 이제 벌초를 끝내고, 예,
약 600m 앞에서 주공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여기, 아이, 가만히 있어봐요. 우리 고향에, 예, 계시는 그 외숙모님이 원래 연세가 88세, 예, 고령이시기 때문에, 예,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찾아뵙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예, 늦기 전에 한번 찾아뵈야 되겠다 싶어서, 한번 찾아뵙고 이제, 예, 거창 읍내에 가면은, 예, 저희 누님이, 예, 살고 계시는데 그 가서 얼굴 좀 인사 좀 드리고, 이제 태백으로 내실까 합니다, 여러분.
약 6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300m 앞에서 주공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원래는 요 위천면 쪽에, 예, 뭐 볼 데가 있어서 갈라 그랬는데, 예, 그쪽에 일정이 조금 변경이 돼가지고 그쪽에 좀 봐줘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어린이 보호구역에
차 오는데 오라 그러면 어떡해.
직진입니다.
주의하십시오.
멀리 떨어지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이 월천국민학교 넘었잖아.
그럼 이쪽에 저게 월천인가? 이게 말하자면?
이게 월천면이야.
아, 그러니까 하천이 월천이 모양이네, 이게.
이게 그 옆에 보이는 것이 거창 딸기 영농조합에서 하는 딸기 농장이 최고 알아둔 데 아니야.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거창 딸기를.
그럼 이제 나중에 올라갈 땐 그러면 뭘 찍어야 돼? 충주를 찍어야 되나, 일단? 제천? 충주?
제천.
제천.
약 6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저리 거창으로 해서 가면 2시간 반이면 올라가. 슬슬 가도
이 키로수로 얼마나 나오는지 몰라. 전에 보니까 200?
300 얼마 나와.
태백까지요?
저 집에.
집에까지? 와, 멀긴 머네. 말이 300km지. 기름 반밖에 안 떼서. 이거 간다니까, 다시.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 요즘 차들은요, 400km도 못 탄대요. 동그란 가스통 있잖아요, 왜? 동그랗게 이렇게 생긴 거.
그 뭐야.
도너츠처럼.
중국의 차들은 30분 충전시키면 400km 탄대.
아니, 누님 집에 들어갈 때 뭘 사가지고 가야 되는데, 없는데.
사야지.
포도 한 박스 가지고 들고 갈까?
그래. 그러든지.
거창이라고 해도요, 포도가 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도시라고.
이게 나병 환자 촌이야, 옛날에.
줄에서 문촌이라는데, 문촌. 야, 참 옛날에 뭐 그거 지나가면은 뭘 빼간다는 둥. 야, 그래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막 도망 댕기고.
그 나병 환자 촌은 비껴서 댕기지.
에서 3시 방향 첫 번째 출구입니다.
회전교차로?
강 건너가라 그러네. 강 건너가서 저쪽이네. 아유 참. 자, 여기는 경남 거창군 저 읍소재지입니다. 읍소재지. 이쪽으로 탁 꺾으면 되네. 오른쪽으로 이렇게 강남로.
이게 안 건너던데.
아, 요건 틀림없어요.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진주, 수승대, 군청, 경찰서 방면 직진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예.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건너가야 돼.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직진 방향 두 번째 출구. 저기네. 계속 직진이네. 이게 첫 번째 출구, 저쪽이 두 번째 출구.
직진이야.
여기서는 가는 차들이 우선이요.
그럼.
저쪽이 저쪽 맞아. 아이고, 가자. 들어가라, 운동. 이렇게. 하...
약 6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김천 버스터미널 방면 유턴입니다.
유턴? 아, 돌아 내려오라 그러네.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김천 버스터미널 방면 유턴입니다.
저 하얀 건물 쓴 게 이게 제일극장 자리일 거예요, 저게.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큰 거.
회전교차로에서 돌아라 그러네. 턴. 이렇게. 이 밑에 있는 모양이지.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
유턴. 유턴 돌아서 다시 요리 내려오라는 얘기인데.
약 500m 전방에 110km 과속 및 신호
지리도 내려오라는 얘기, 이거 건너가야 돼.
거창읍 사무소가요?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유턴 하라는데? 여기서 우리가 유턴 하라는 얘기야.
이게 거창 제일극장일 거야, 이게 자리가.
뺑 돌아라는 얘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야는 돌아라 그러고.
맞네. 요리 안내해주네. 어이. 도착이 요대네. 요대. 요, 오대, 요 오른쪽에 있는 모양인데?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럼 저어서 바로 가라 그러지. 아이고, 참. 요, 그럼 요 사거리 어디에 있나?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요건가? 요 뒤에 있나? 거창 읍사라고 쳤는데?
요쪽으로 가는 거 아니나?
사장님, 거창읍 사무소가 어디 쪽이에요?
그걸 봐라. 거꾸로 갔지.
오.
거창읍 사무소를 쳐야지 거창읍 사를 치면 나오나?
예? 그 돌려서 다시 나가야 되네?
건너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알기는 몰라라.
거기서 알아요? 거창읍 사무소 아니까 얘기할 거예요.
거창읍 사무소는 내가 그랬더니 다리를 건너가야 된다 그러잖아. 다리 건너오면 안 된다고.
아이씨, 참.
저게 제일극장, 허영 건물 저게 제일극장이야. 저 허영이야. 저짝이 저 큰 거 있지? 이거. 이게 제일극장 자리거든. 그 강변 따라 올라가면 돼.
가만있어 봐요. 자기도 확실히 모르면서 뭐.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하얀 건물.